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서부지방법원 2024 타경 623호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북가좌동 3번지 98호 소재 지하 1층 지상 4층의 롯데캐슬 4층 제402호 전용면적 8.76평 대지권 4.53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1억 7,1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3월 11일 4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51%인 8,756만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북가좌동 연가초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다세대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남측으로 포장도로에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사정은 무난합니다. 본건은 2013년 4월 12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슬라브 지붕, 지하 1층 지상 4층에 롯데캐슬 4층 제402호로 외벽은 세멘 몰타리, 페인팅 및 석재 붙임 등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안방, 거실 및 주방, 욕실 및 화장실, 테라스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장방형 토지 위에 지하 1층 지상 4층에 롯데캐슬 4층 제402호이며 약 3평 정도의 주거용 판넬로 인하여 건축물 대장에 위반 건축물로 등재된 사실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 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